민서, 엄마? 누나 어디 있어?
나
누나, 누나 어디 있는데? 누나 거기 있어? 누나, 누나 어디 있어? 누나 뭐해? 누나, 누나 뭐해? 누나 예쁘게 만들게 하네, 그치? 누나,
케이크 만들고 있어.
케이크를 만들고 있대, 누나. 누구 주려고?
생일 파티.
생일 파티 하려고? 민서야, 누나 거기 있어? 민서 누나 거기 있어? 눈, 누나, 누나, 민서야, 민서 누나, 엄마한테 뽀뽀 한번 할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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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엄마한테 뽀뽀 한번. 누나, 엄마한테 뽀뽀 한번 할까?
안 돼. 나 케이크 만들고 있어.
빵,
아, 옐로우인데 그냥 아, 옐로우가 많이 안 돼.
빵. 민서 타요 어디? 민서야, 타요 버스 어디 있어요? 타요 버스. 빠방 어디 있어, 민서야? 민서 빠방 어디 있어? 민서 빠방 어딨니? 민서 빠방 어딨니?
빠,
빠방. 엄마?
엄마, 엄마.
아빠? 물! 민서 물? 빠방.